안녕하세요. 벽수리 및 도배 전문 도배스트입니다. 오늘 현장은 작은 방 창문 아랫부분에 석고보드 벽이 파손되었는데요. 석고보드 교체 작업을 위해 벽지를 뜯어줍니다. 막상 벽지를 뜯어보니 파손 범위가 농구공 정도로 넓었습니다. 새로운 석고보드로 교체해주기 위해 반듯하게 테두리를 재단해 주었고요. 다음으로는 교체된 석고보드가 튼튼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합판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멀티 커터기로 자르면 훨씬 빠르고 작업하기도 편리하지만 잘린 면이 거칠고 정밀한 작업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힘들어도 저는 커터칼로 예리하게 절단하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정밀하게 작업을 해주어야 기존의 석고보드와의 단차가 발생하지 않아서 추후에 도배를 하게 되었을 때 잘랐던 부분이 티가 나지 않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한 번 더 미세 단차를 잡아주기 위해 핸드퍼티로 바탕면의 평활도를 높여주었습니다. 영상으로는 담아내지는 못했으나 퍼티 시공 이후에는 한 번 더 미세 단차를 잡아주기 위해 삼중지 시공을 해주었고요. 텍스 띄움 시공 후에 기존의 벽지와 비슷한 색상의 새로운 실크 벽지로 벽 한 면을 부분 도배하였습니다. 석고보드 벽수리를 한 다음 모서리 기준으로 벽면 단위의 부분 도배를 통해 깔끔하게 벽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 경북 벽수리 전문기업 도베스트입니다.